Come on now.
안녕하세요. 스페이스보이입니다. 이번에 다녀온 곳은 서울 망우동에 있는 용마랜드라는 곳을 다녀왔어요. 여기는 놀이동산인데요. 지금은 문을 닫고 그래서 사진 찍는 사람들을 위해서 입장료 5,000원을 받고 사진을 찍게 해주고 있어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오래된 놀이기구들이 많이 있고요. 그래서 뭐 이상할 것 같은데 분위기가 굉장히 묘해요. 사진을 찍으면 굉장히 약간 뭐 파스텔 배경 이런 것도 있고 놀이기구도 굉장히 다양해서 사진 찍기는 최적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도심에서는 찍을 수 없는 것들을 사람이 없는 틈을 이용해서 놀이기구랑 같이 찍으면 굉장히 사진이 잘 나오더라고요. 웨딩 촬영도 많이 온다고 얘기를 들었고요. 저도 프로필 사진을 찍어주러 한번 다녀왔는데 굉장히 분위기가 괜찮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조만간 없어진다는 얘기도 많이 있는데 매년마다 그런 소리는 나오는 거라고 그래요. 노이즈 마케팅 뭐 요런 얘기도 있고요. 아마 당분간은 없어지지 않을 것 같은 예감이 드네요. 사진 장소로 굉장히 잘 나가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매출이 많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봐요. 뭐 가깝든 가깝지 않든 서울에 오시면 용마랜드 사진 찍기로 굉장히 좋은 곳이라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네요.